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다오.
어? 다 먹은 물병이잖아?
저기 쓰레기통에 버리자.
무엇이란? 난 평범한 쓰레기가 아니야.
그럼 넌 누구니?
에헴, 난 장차 예쁜 옷과 가방이 될 몸이란 말씀!
어떻게?
나는 잘만 버리면 완전히 새롭게 태어날 수 있어. 먼저 물을 다 마시면 뚜껑을 연 다음 안까지 구석구석 닦고 밖에 쌓여져 있는 옷을 벗긴 후에 페트 분리수거함에 넣어주면 돼.
우와! 정말 그렇게 하면 새롭게 태어난다고?
따라와봐. 내 가족들을 소개시켜줄게. 이쪽은 캔 할아버지, 그리고 이쪽은 우유팩 삼촌이야.
안녕, 꼬마들. 지금 내 모습은 우유팩이지만 나중엔 화장대 위에 하얀 티슈가 될 거야. 그러기 위해선 먼저 구석구석 깨끗이 씻은 후 물기를 다 말리고 종이팩 수거함에 넣어주면 돼.
호호, 나는 비행기의 날개가 되는 것이 꿈이란다. 마찬가지로 깨끗이 씻고 모자를 떼어 내 몸속에 넣은 뒤 캔 분리수거함에 넣어주면 되지.
재활용함에 들어가면 우리는 재활용 랜드로 가게 돼. 거기서 우리는 한 번 더 세척되어 몸의 불순물을 깨끗이 없앤 후에 재공정 과정을 거치고 나면 완전히 새로운 자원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어.
짠! 내가 누구게?
우와! 정말 못 알아보겠어. 모두 새롭게 태어났구나.
다 너희 덕분이야.
고마워.
친구들이 알려준 대로 재활용 열심히 해야지.